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발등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발등인대 하면은 발목인대랑 많이 헷갈려 했죠. 오늘은 발목인대파열이 아니라 발등인대파열 수술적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보존적 치료와 리스프랑 injury 이 부분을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먼저 리스프랑 선생님 이렇게 생기셨어요. 제컵 리스프랑 선생님이신데요. 1790년에 태어나셔서 1847년에 돌아가셨네요. 리스프랑 선생님이 정의를 내리셨어요. 말에서 안장에서 떨어지면서 중족골 부분이 문제가 생긴 것을 리스프랑 선생님이 이렇게 injury다 라고 기술을 하셨습니다. 프랑스 의사 선생님이세요. 리스프랑 injury는 우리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의를 하고 넘어가면 이쪽입니다. 제2 중족골과 우리 내측에 있는 뼈, 요 사이가 우리가 문제 생기는 것을 리스프랑 injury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인이죠. 원인은 이렇게 족저굴곡입니다. 이렇게 축구하다가 럭비를 하다가 과도하게 이렇게 족저굴곡 많이 앞쪽으로 이렇게 되는 것을 족저굴곡이라 하죠. C 그림을 보시면 앞으로 뾰족하게 되면서 꺾이죠. 꺾이면서 여기가 문제가 생기게 되고 브레이크 밟다가도 되면서 족저굴곡이 생기면서 리스프랑 injury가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발등인대 파열이. 그래서 우리가 리스프랑 injury는 분류를 stage 1, 2, 3로 세 가지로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stage 1은 그냥 살짝 늘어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살짝 늘어나는 경우를 stage 1, 벌어난 게 거의 없다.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 stage 2입니다. 2에서 5mm 정도 diastasis, 약간 벌어진다. 이거는 이제 파열이라고 하죠. stage 1은 sprain, 염좌라고 하고 stage 2부터는 파열이라고 합니다. 2에서 5mm 정도가 여기가 인대가 파열됐죠. 여기는 살짝 늘어나고 파열됐으니까 늘어나겠죠. stage 3입니다. 역시 파열돼서 2에서 5mm 정도 벌어지게 되지만 stage 2보다 다른 것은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우리 아치, 이런 아치가 이게 바뀌게 됩니다. stage 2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적어놨죠. No arch, height loss. 옆에서 봤을 때는 높낮이가 변화가 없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이 사이가 높낮이가 변화가 없는데 stage 3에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뼈 사이가 높낮이의 변화가 생기는 것을 stage 3다. 당연히 stage 3가 더 안 좋으니까 stage 3를 하겠죠. 급성기로 다쳤을 때는 일단 스트레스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2mm 이내일 때는 우리가 보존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되겠죠. stage 1에서는 당연히 보존적 치료를 하게 되고 stage 2인데도 2가 아닌 경우 거의 1과 2 사이에서 벌어진 게 2mm 이내일 때는 우리가 보존적 치료를 한다는 거죠. 안쪽에 다쳤을 때는 4에서 6주 정도 깁스를 하게 되고요. 스포츠 복귀는 3개월 이후가 됩니다.
외측을 다치게 되면 4주 이내에 깁스를, 내측보다는 좀 짧죠? 빨리 좀 복귀를 한다는 거죠. 스트레스 엑스레이가 중요한데요. 그냥 누워서 또는 앉아서 찍게 되면은 약간 벌어진 것만 보이는데요. 좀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나는데 서서 찍거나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많이 벌어지죠. 분명히 이런 차이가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엑스레이 찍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체중 부하를 가해서 스스로 찍는 방법, 수술하는 선생님이나 방사선과에서 선생님들이 발을 이렇게 비틀어 봐요. 비틀어 봤을 때 많이 벌어지게 되면은 injury가 있다 라고 하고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겠죠. 방사선과에서 비틀 때 많이 아프겠죠. 그래서 잘 못한다 그러면 우리가 수술방에서 잘 봐야 됩니다. 수술방에서 마취를 하고 영상 장치를 보면서 많이 벌어진 걸 확인을 해봐요. 그랬을 때 많이 벌어지게 되면 여기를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 엑스레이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급성기로 손상이 되면 이제 수술하는 경우입니다. 수술의 대상은 2mm 이상의 2기, 2기는 벌어지는 거예요. Diastasis. 그럴 때는 4.0에서 4.5mm의 나사못 고정을 하게 됩니다. 내측 설상골에서 제2 중족골 기저부까지, 여기죠. 내측 설상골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제2 중족골 그 사이를 우리가 나사못 고정을 해주게 되는 거죠. 여기가 발됐으니까요. 다시 한번 쭉 그림 볼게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발됐으니까 이 부분에다가 나사못 고정을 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발됐을 때 이 부분에다가 우리가 나사못 고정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내용이죠. 내측 설상골에서 제2 중족골 기저부까지 나사못을 박자. 근데 또 여기 박았는데 좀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좀 그래도 박았는데도 왠지 좀 흔들거리는 것 같고 안 좋게 되면 수술하는 서전 입장에서는 보조적으로 제1, 2 중족골 기저부 고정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만 고정을 했는데 부족하니까 여기 첫 번째 설상골과 제1 중족골 사이에도 한번 고정을 해주고 두 번째 사이에서도 해주고, 이 같은 경우에 세 번째까지 다 같이 해줬죠. 많이 벌어졌을 때는 이렇게 보조적으로 제1, 2 중족골, 그리고 필요하면 3 중족골까지 기저부까지 고정을 하기도 합니다. 또는 이런 나사못을 고정을 안 하고 생체 흡수성 나사못 고정을 하기도 합니다. 바이오스크루를 쓰기도 하죠. 급성기 수술 후 관리입니다. 4에서 6주는 통깁스를 하게 되고요. 이후 6주간은 보조기 또는 반깁스를 하게 됩니다. 이후 부분 체중 부하를 하게 되고, 그리고 나사못은 제거를 해야 되겠죠. 고정된 나사못은 3에서 4개월 정도 이후에 나사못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재활을 지속을 하게 됩니다. 되도록이면 좀 부드러운 보조기보다는 딱딱한 보조기가 좋다 그러죠. 그리고 바닥도 좀 딱딱한 신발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이래요. 처음에는 딱딱한 보조기, 딱딱한 신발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만성 손상의 수술적 방법입니다.
인대 재건술을 해줘요. 무릎에 십자인대 하듯이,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 하듯이 자가건, 타가건이 있습니다. 자가건으로는 비골건, 반건양건 등을 쓰기도 하고요. 타가건을 써서 인대 재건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금속 나사못을 역시 고정을 하죠. 급성기랑 똑같이. 하지만 아탈구 진행 시 꽤 많이 전체적으로 빠지고 안 좋을 시에는 부분 또는 중족관절 유합술을 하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만성 손상의 경우에는 만성 불안정으로 이행할 때는 결과가 안 좋아요. 만성 손상은 급성기보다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급성기 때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정확한 진단을 내려서 적절한 치료를 잘 받으셔야 합니다. 처음에 다쳤을 때 진단을 잘 내려서 수술을 받든 보존적 치료를 잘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인대 재건술을 하기도 합니다. 만성 손상일 때 이렇게 스크루를 받고 스크루를 두 개를 받기도 하고 한 개를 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수술을 하게 되겠죠. 어쨌든 만성 손상 결과는 한번 보면은 정상적 스포츠 활동 복귀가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많이 흔들흔들 거리기 때문에 그래서 인대가 안 좋아졌어요, 많이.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 스포츠 복귀가 힘들다. 특히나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는 초기 충분한 고정기간과 그리고 재활 과정 없이 또 운동을 복귀를 하게 되면은 만성적으로 불안정성을 초래해서 나중에 운동선수 생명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운동하는 선수들이죠. 야구, 축구, 농구 등등 하는 선수들이 발등 인대가 파열이 됐다 그랬을 때 그래도 스테이지 1이 아니라 2, 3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은 빨리빨리 진단을 받고 그리고 보존적 치료를 잘 하든지 수술을 잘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이 또 복귀를 하게 되면 만성 불안정성으로 운동선수 생명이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잘 받으셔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등인대파열, 리스프랑 injury에 대해서 잘 알아보았습니다. 많이 어려운 내용이었죠? 보다 보니까 이해가 되시죠? 구독, 좋아요는 누르셨습니까? 지금 누르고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빨리 눌러주시면 선촌병원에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도 계속 좋은 내용을 계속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발등인대파열, 리스프랑 injury로 고생하신 분들의 많은 쾌유를 빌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